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성공적인 장기 투자의 길을 함께 동행하고 싶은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최근에는 시장의 흐름이 좋지가 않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거두면서 다소 시장을 멀리하고 계시고 심지어 시장을 떠나려는 분이나 아예 떠난 분들도 많이 보이는 것 같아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오히려 이럴 때가 기회라는 사실을 미처 이해하지 못해서 이런 현상이 자꾸 반복적으로 발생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역시나 좋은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성공의 길을 가고 있는 젊은 투자자의 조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는 투자 기간이 오래된 성공한 전문 투자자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으면서 현재 우리들과 똑같이 다 아는 종목에 투자를 진행 중이지만 좋은 투자의 습관과 가치관에 의해서 한 걸음씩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나아가는 젊은 투자자분들도 심심찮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전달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공감이 되는 내용이 많아서 정리를 해봤는데요. 우선 자신도 월급이 백사십만 원으로 시작한 일반적인 직장인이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ETF 투자를 통해서 칠 년 만에 자산을 이억 오천만 원까지 불리는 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의 일이라고 하니까 지금은 더 올라가 있겠죠. 그리고 이 년이 지났으니 아직도 서른 살밖에는 되지 않았을 것 같은데요. 아직도 투자를 최소 이십 년은 거뜬히 더 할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일찍 투자를 시작하면 긴 시간 동안에 복리로 자산이 불어나기 때문에 그게 곧 레버리지나 마찬가지인데요. 저의 시각에서는 지금에 와서는 나도 저렇게 일찍 깨달았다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가장 큰 것 같고요. 하지만 이미 지난 일이고 지금부터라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좋은 투자를 이어나갈 생각이고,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나이가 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주변을 보면 아직도 놀거나 먹는 거 그리고 어디에 놀러갈 생각만 하는 분들이 많이 보이지만 투자는 일찍 시작하면 시작할수록 그 효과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곳이라는 사실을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 사실을 하루라도 빠르게 반드시 깨우쳐서 정말 하루라도 일찍 좋은 투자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는 빠르게 부자가 되는 길은 없다고 생각을 하는 투자자입니다. 로또가 당첨이 된다면 모르겠지만 자신이 하는 경제활동이든지 주식 투자든지 사업이든지 그리고 다른 분야의 투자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어느 정도는 시간이 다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처음 투자를 한다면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미처 경험을 못한 상태로 시작을 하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안전한 투자 방법이 있다면 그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그 안전한 투자 방법은 최고의 금융상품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바로 이티에프를 통한 투자가 될 것 같습니다.
이티에프도 물론 단점이 있기는 하지만 그런 단점을 무시해버릴 만큼의 더 큰 여러가지 장점들이 존재하는데요. 이티에프는 분산 투자가 되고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한 상품들이 많기도 하고 종목도 주기적으로 자동으로 rebalancing이 되기 때문에 항상 가장 뛰어난 기업들을 대상으로 투자가 된다는 점을 바라보면서 투자 종목만 신중하게 잘 골라내서 투자를 한다면 저는 이티에프를 통한 투자는 실패를 하고 싶어도 하기가 힘든 그런 좋은 투자 방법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저 역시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는 굉장히 편견이 심했었는데요. 주식 투자는 일반 투자자들에게는 무조건 필패를 할 수밖에는 없는 그저 도박과 같은 장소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아무래도 위에 어른들이 하는 말씀이나 실제로 주변에 단타만 하는 투자자들을 보면서 실패하는 모습만 봐서 그런지 그런 편견은 실제로 주식시장에 대한 공부를 하기 전까지 유지가 됐었고요. 하지만 저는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약 육 개월 정도를 정말 주식시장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접하면서 공부를 진행했었습니다. 편견이 심했었기 때문에 정말 안전한가에 대한 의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더 열심히 공부를 했었던 것 같고요. 결국엔 저의 편견이 잘못되었었고 실패하는 투자자들은 실패하는 투자를 했기 때문에 실패를 할 수밖에는 없었던 거였구나 하고 깨닫게 됐었는데요. 여기서 전달하는 주인공도 한때 장기 투자로 시작을 했지만 중간에 찾아온 단타의 유혹에 빠지면서 큰 손실을 맛보기도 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빠르게 잘못을 깨닫고 자신이 투자가 아닌 투기를 했었다고 인정을 했을 만큼 다시 좋은 투자의 길로 돌아설 수 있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바로 잘 투자를 하다가도 단타의 유혹에 빠지는 이유가 무엇일지에 대한 질문인데요. 저도 그렇지만 정말 주변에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일확천금을 노리는 투자자들이 의외로 정말로 많다는 사실에 놀랐던 것 같고요. 바로 그게 그렇게 단기간에 벼락부자가 되고 싶은 욕망이죠. 그런 욕망과 욕심에 눈이 멀게 되고 판단력이 흐려지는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이런 마음가짐은 투자를 하는 내내 긴 시간 동안 수시로 찾아오는 유혹의 욕망을 잘 다스리지 못한다면 한순간에 수년간 수익을 냈던 성과를 도로 내뱉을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곳이 주식시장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하고요. 그래서 우리들은 항상 마음가짐을 다잡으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투자를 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인터뷰의 주인공도 살펴보면 이티에프의 장점을 활용한 투자를 잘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전업 투자자가 아닌 이상 현실적으로 우리 일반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한두 번은 몰라도 수년간 계속해서 그 수많은 기업들을 분석을 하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하면서 투자를 하기란 정말 쉽지 않은 일일 겁니다. 그래서 이티에프가 지금 현재 금융시장에서 최고의 금융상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 역시도 여기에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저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 바로 자신만의 투자의 기준과 원칙을 세워야 한다는 부분인데요. 이게 선행이 되지 않으면 오랫동안 투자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들의 의견이나 시장의 상황에 쉽게 흔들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는 현재도 그렇지 못한 분들이 계신다면 반드시 꼭 먼저 자신만의 확고한 그런 투자의 기준을 세우시고 그런 다음에 차분하게 투자를 진행하시라고 전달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주인공의 투자 종목을 보면 특별한 종목이 아니라 역시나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S and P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해외 이티에프인 VOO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금융 자산 중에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높은 비중이죠. 역시나 저도 약 이 년간 염려를 했던 부분인데 지난 이천이십 년과 이천이십일 년에 주식시장의 성과가 너무나 좋다 보니까 그때 투자를 막 시작하신 분들 중에는 너무나도 당연히 매년 몇십 퍼센트의 성과를 내는 게 당연한 거고, 그렇지 못한 종목들은 전부 형편없는 투자 종목이라고 폄하하는 모습을 많이 봐서 안타까웠었습니다. 연평균 십 퍼센트라는 수치는 정말 엄청난 투자의 성과고요. 그 대단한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의 오십 년간의 연평균 수익률도 이십 점 사 퍼센트 정도 된다는 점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벼락부자가 아니라 꾸준하게 우량한 자산을 모아가면서 복리로 자산을 불려나가는 것이 오히려 가장 빠르고 현명한 투자 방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투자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확신을 얻기 위한 이 주식시장에 대한 공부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약 육 개월 동안 진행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요새 투자하시는 투자자분들을 보면 여전히 조금도 공부를 하지 않으면서 그저 좋은 성과만을 바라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공부를 하지 않았고 그래서 시장에 돌아가는 원리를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올해와 같은 변동성이 심한 주식시장에서 버텨내지 못하고 잘못된 시점에 손절을 하거나 여기저기 지금 투자하면 좋다는 곳에 돌아다니면서 계속해서 손해보는 옮겨다니는 투자를 하게 되는 건데요. 정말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주식시장의 원리와 역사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된다면 왜 주식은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우량한 종목을 사서 모아가는 거라고 하는 것인지 이해가 되고, 왜 상승장이 아니라 하락장의 반대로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하라고 하는 것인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최소한의 공부는 하면서 투자를 진행하시길 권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역시나 ETF 투자의 장점 중에 하나죠. 성공할 기업이냐 실패할 기업이냐 이런 불확실한 확률에 투자를 할 필요가 없어지고요. 항상 주기적인 rebalancing을 통해서 최고의 종목들로만 구성이 되면서 투자가 되기 때문에 바로 안심하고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저는 개인적으로 인덱스 ETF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고 있는 투자자입니다.
종목만 제대로 골랐다면 언제나 안심하고 투자를 할 수가 있고요. 하락장이 와도 전혀 무서워할 필요가 없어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이 원한다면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는 기업 분석에 대한 투자를 위한 시간에 대해서 최소한의 시간만 투자를 해도 좋은 성과도 얻어갈 수가 있고요. 남은 시간은 자신만의 생활을 위한 시간으로 다시 가져갈 수가 있다는 점이 있죠. 마지막으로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전달하고 싶은 말은 무엇이든 일단 시작을 해야 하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면서 하나씩 알아나가는 점점 더 넓어지는 지식과 함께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 시간에 의해 경험을 쌓게 되는 게 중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몇 번 실패를 했다고 좌절할 필요도 없고 다시 기회를 찾아서 용기 있게, 그리고 일확천금을 노리는 투자가 아니라 좋은 종목에게 수량을 모아나가면서 복리로 차분하게 자신의 자산을 불려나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우리들을 경제적 여유로 이끌어주는 길이라는 점을 전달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계속해서 주식시장이 심하게 흔들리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많이 힘드신 투자자분들이 계신다면 그저 올해는 계속해서 힘을 내라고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금 상황이 익숙하지 않은 투자자분들은 정말 시장이 회복을 해서 올라가기는 할까 하는 의심을 하고 있기도 한데요. 올해 잘 버티면서 꾸준히 모아나간 수량만큼 다음 대세 상승장이 왔을 때 온전하게 모든 수익을 웃으면서 누릴 수 있게 될 거라고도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저도 아직은 가야 할 길이 한참은 남은 여러분들과 같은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지만 끝까지 투자의 기본적인 절대 원칙들을 지켜가면서 성공적인 좋은 투자를 하고 싶고요. 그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좋은 투자의 길을 걸어가길 바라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남은 주말의 시간 역시 즐겁고 기분 좋게 보내시면서 하루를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